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엔드로입니다. 오늘 제가 찍을 영상은 바로 그것은 바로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뭐야, 잠깐, 너 뭐야? 야, 스토리 진행이 안 되잖아. 그때 좀비가 말을 했다. 스토리 진행? 스토리는 산으로 간지 오래야, 임마. 선생님, 요즘 따라 스토리가 산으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게 사실인가요? 그때 선생님이 말했다. 야, 임마 공부나 해. 하지만 선생님, 전 알고 싶습니다. 아이고, 이 녀석이 칼로 맞고 싶구나. 선생님, 칼의 시대는 갔습니다. 이제 폭탄이 일어날 시대입니다. 오, 이 녀석이 칼이 가장 세지 뭐 그런 게 어딨어. 선생님, 이 세상 이미 맛이 간지 오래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선생님, 제가 선생님께 영원한 안식을 드리겠습니다. 자, 천국으로 보내드리죠. 뭐 이 녀석이 무슨 짓을 하는 거야? 여러분, 폭발은 예술입니다. 그리고 과학입니다. 뭔 소리야? 고로 침대처럼, 아, 몰라. 아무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녀석이 아주 버르장머리 없군. 아니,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요즘 따라 학교에서도 폭탄이 일어나고, 아니 폭탄 테러가 일어나고, 좀비가 뉴스 앵커를 공격하는 일도 별의별 게 다 일어나네. 이렇게 별의별 게 다 일어나면 아주 신비로운 게 일어난다는 뜻이지. 그럼 나도 이 높은 곳에서 떨어지면 아주 신비로운 일이 일어날까? 모든 일은 해야 알지. 그래, 떨어진다! 그가 떨어지는 순간 어느 두 천사가 그를 붙잡아줬다. 그때 천사가 말했다. 이 세상은 스토리가 산으로 가고 이제 우주로 갈 기세야. 너도 우주로 보내줄게. 그때 남자가 말했다. 이게 뭔 삐소리여? 미안하다 친구. 이 세상은 이미 맛이 갔어. 게다가 스토리는 산으로 갔어. 좀비가 갑자기 출발하지 않나. 좀비 피그맨이 선생님을 하질 않나. 이제 모든 것이 가능해진 시대야. 이제 모든 것이 가능해졌어. 그러니까 친구, 널 우주로 보낼게. 야, 이 뭔 뭐야 이거? 뭐야, TNT들은 뭐야 이거? 뭐야, 이 왜 폭발하고 난리야? 안 돼! 너는 왜 죽어? 뭐야 여긴? 아까 걔네들이 천국, 아니 우주로 보내준다더니 천국에 왔잖아? 잠깐, 넌 누구야?
아니, 당신은 정말 닮았군요. 스폰지밥에 나오는 전설의 징징. 잠깐, 어떻게 너한테 징징이랑 호칭이 붙을 수 있어? 그때 그가 말했다. 내 맘이야, 임마. 내 맘이라고. 잠깐, 이것은 스폰지밥과 마인크래프트의 세상 간의 분열, 분열. 아, 균열인가? 아, 뭐, 몰라. 아, 뭐, 어쨌든. 이거 완전 세계관 붕괴잖아. 당신, 퇴장! 뭐야? 그때 그는 깨달았다. 그는 마인크래프트 세상에 믿지 못하겠지만 아주 그냥 세계의 신이었다. 뭐? 잠깐, 내가 세계의 신을 없앤 거야? 그럼 뭐야? 이 세상 없어지는 거야? 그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 그때 그리고 신이 말했다. 너 그냥 이 세계에서 퇴장이야, 임마. 안 돼! 뭐야? 아니, 이럴 수가. 아까는 분명 스폰지밥과 마인크래프트 세상 간에 균열이 일어나질 않나. 이젠 뭐 네더월드였잖아. 완전 이 세계 탐험이네. 완전 어이가 없네. 여기 뭐가 살고 있으려나. 둘러보도록 하지. 아주 그냥 뭐 별것도 없구만. 누구 있으신가요? 그래, 좀비 피그맨을 소환하자. 어디 간 거야? 여기 있다. 아이씨. 아니, 당신은 좀비 피그맨! 그래, 나 좀비 피그맨이야. 뭐 어쩔래? 당신을 만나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그래, 반가워? 반가우면 내가 딴 세상으로 보내줄게. 아, 여기 뭐, 여긴 저승이야. 넌 뭔 소리라는 거야? 있잖아, 자네. 여긴 막장 세계야. 모든 것이 가능해져. 그럼 날 보낸 이유는 뭐야? 그냥 날 봤으니까. 바이바이. 여긴 또 어디야? 몰라. 그냥 난 떨어진다. 이것도 뭘까? 죽었습니다. 하, 정말 답 없다.